어, 저희 강동 모임이라고 해서 사실 강동구에 살지 않지만 저나 진우나 다른 친구들도 풀이가 굳이 <laughs> 강동에 있는 맛집을 가야 된다고 <laughs> 그래서 생기게 된 모임이었어요.
사실 풀이는 맛집도 잘 모릅니다.
맛도 더럽게 없어요. 추천하는 맛집 하나.
아무거나 먹으면 맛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리고 따, 다른 지역에서 먹으면 또 맛이 없다고 그래.
그래서 전골이 된 거예요. 네.
예.
어떻게 음식이 동네 따라 맛이 달라요?
자, 그래서 우리가 아, 먹고 노는 것보다는 뭔가 건설적인 일을 해야겠다 라고 생각해서 아, 무언가 만들었습니다.
네. 네.
읽어주시죠.
어,
그냥 진지하게 읽어.
네, 네, 형님. 네. 어, 차카게 살자 기부단체 선언문. 사랑을 위해서는 도망치지 않으려 합니다. 정의를 위해서는 피해가려 않으려 합니다. 꼬마아이의 푸른 가슴으로 꿈꾸려 합니다. 강자에게는 당당함으로, 약자에게는 겸손함으로 함께하려 합니다.
이승환, 류승완, 김제동, 주진우, 강풀 우리 다섯 명은 착하게 살자 단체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세금을 내지 않고 생색만 내는 재단과는 다른 길입니다. 장어를 먹으면서도 똥파티를 하면서도 착하게 살자는 마음만은 이어가려고 합니다.
돈보다는 마음이, 마음보다는 행동이 먼저인 우리들이 되겠습니다. 낮은 곳을 향하고 약한 사람들과 함께하는 우리들이 되겠습니다.
이승환의 노래처럼, 류승완의 영화처럼, 김제동의 어록처럼, 주진우의 기사처럼, 강풀의 만화처럼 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착하게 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항상 물어보고 되뇌어 보려고 합니다. 부끄럽지 않도록, 후회하지 않도록. 이천십오 년 시월 삼 일 이승환, 류승완, 김제동, 주진우, 강풀.
아, 사실 예전에는 아, 제동이 얘기처럼 제동이가 그런 말 했었어요. 아, 선행을 해도 사실 잘 아, 왼손이 하는 일이 오른손을, 왼손이 하는 일을 오른손이 모르게 하라는 말이 있어서 다들 그런 얘기 하는 거 쑥스러워하고 그랬는데 제동이가 그러더라고요. 왼손이 하는 일이 오른손도 알아야 된다고. 예. 그래서 이제는 저희들이 음, 뭔가 나눔을 할 때 무조건 여러분들에 알, 알려드리기 위해서 어, 저희가 페이스북 어, 이미 열어놨습니다. 예. 여러분들 착하게 살자를 치시고 좋아요를 많이 눌러주시고 <laughs> 예. 혹시라도 여러분들의 도움이 필요하다면 예. 이, 저희는 사실은 어, 저희의 것으로 나눔을 하려고 하지만 혹시 어, 큰 뜻과 큰 마음이 모여야 할 때가 필요하다면 여러분께 도움을 청하겠습니다. 그때 꼭 도와주실 거죠? 자, 그렇다면 어, 일단 제가 먼저 착하게 하는 어, 행위, 행동, 예, 이미 그 보도를 통해 많이 아시, 아시겠지만 어, 저희 착하게 살자 첫 번째 프로젝트는 어, 제가 진행하는 Free From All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아, 뭔지 아시죠? 예, 어, 영세한 클럽, 라이브 클럽과 그리고 열악한 환경에 처해 있는 인디밴드들 후배들을 돕는 프로젝트입니다. 아, 제가 한 달에 다섯 팀씩 뽑아서 어, 그 영세한 클럽에 먼저 대관료를 지불합니다. 그리고 어, 밴드는 대관료를 무료로 공연할 수 있고 그 밴드의 수익은 그 당사자 밴드에게 돌아갑니다. 예, 모두에게 아주 아주 흡족해하는, 예, 홍대에서는 난리가 났어요. <laughs> 자, 예, 오늘 이 자리에서 어, 시월달 Free From All에서 후원하는 첫 번째 네 팀을 공개하겠습니다. 첫 번째 팀은 밤신사입니다. 밤신사. 네. 아, 밤신사의 공연은, 와, 잘생겼다. <laughs> 밤신사의 공연은 시월 십칠일 클럽 타, 저도 많이 했던 곳이죠. 예, 클럽 타에서 열리고요. 자, 두 번째 팀입니다. 드림보트. 와, 멋있다. <laughs> 자, 드림보트의 공연은 시월 십팔일 어, 네스트 나다, 네스트 나다라는 클럽에서 열리게 됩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팀입니다. 세 번째 팀은 배희관 밴드입니다.
왜 잘생겼단 말 안 해요?
배희관, 어, <laughs>
맨 오른쪽 때문에 그래요.
우리 베이스처럼 생겼어. <laughs> 자, 예, 배희관 밴드의 공연은 시월 이십오일 고고스투에서 열립니다. 노래 많이 오실 거죠? 예, 아, 입장료는 만 원으로 책정되어 있습니다. 자, 네 번째 팀은 마이마이. 아, 아시는 분들도 계시네요. 자, 마이마이의 공연은 시월 이십오일 프리버드에서 열립니다. 아무쪼록 많은 관람 부탁드립니다.
어, 형님이 프리프로모를 시작하고요. 저희 애국소년단에서 제동이와 저희들도 어, 추석 기간에 어, 지뢰로 부상당한 어, 군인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군인이 어, 치료비를 못 내서 고생한다고 해서 몰래 드리러 병원에 병원비를 드리러 가는데 그날 하필이면 박근혜 대통령이 오셔가지고 그래가지고 돌아왔어요. 그래서 그냥 있는데 또 기사가 났습니다. 사실 한 달 전에 똑같이 지뢰로 부상을 당한 중사님이 있었는데 그분한테는 대통령도 국방부도 국가도 치료비를 주지 않는다고 해서 치료비 전액을 저희가 보냈습니다.
네, 저는 이제 이게 어, 저 같은 경우는 사실 만화만 계속 그리다가 대장에 아이가 태어나면서 그림책을 계속 그렸어요. 일 년에 한 권씩. 근데 이제 항상 그동안 저도 오른손이 알게 했어야 되는데 <laughs> 초판 인쇄는 항상 기부를 했었습니다. 밥 먹, 밥 못 먹는 아이들한테. 그러니까 지금 두 번, 두 번째 권까지 나왔고 세 번째 권도 초판 인쇄는 당연히 착하게 살자를 통해서 기부할 생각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이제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냐면은 우리가 어떤 기부를 한다고 했을 때 굉장히 좀, 어, 좀 겁도 나잖아요. 내, 나한테 어떤 그런, 어, 내 걸 먼저 챙겨야 되는 게 아닌가. 근데 우리가 생각하는 거는요, 과연 지속 가능하게 꾸준히 할 수 있는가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우리들이 이제 먼저 조금씩 조금씩 저희들도 이렇게 하니까요, 한번 봐주시고 함께 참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장어를 뒤집으면서 생각했습니다. 돈도 돈이지만 어, 돈과 함께 우리도 함께 가자. 그래서 마음도 함께 가자. 그리고 그 돈을 가지고 함께 할 수 있는 뭔가를 찾자. 지속 가능한 뭔가를 찾자. 계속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홍대에서 시작은 했지만 어, 첫 번째 저희의 그, 그 중점 사업은 평택 해고 노동자 아이들과 함께 할 것입니다. 어, 일단 류승완 감독이 돈을 많이 벌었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제가 많이 뺏어다가 어, 어, 그 해고 노동자의 자식들이 한 이백여 명 됩니다. 이백여 명이고, 그리고 자살한 분의 아이들은 스무 명가량 됩니다. 그래서 그분들과 우리가 무엇을 할 것인지 여러분들이 곧 지켜보게 될 것입니다. 쟤는 아닙니다.
네, 하여튼 아, 좀 쑥스럽네요. 이런 얘기 이제 막 공공연하게 하니까 <laughs> 너무 쑥스러운데 자꾸 해, 해버릇하면 아마 많이 우리가 하게 되면 덜 쑥스러워질 것 같아요. 예. 자, 많은 응원 부탁드리고요. 정말 착한 동생들 옆에 있어서 너무 뿌듯합니다. 예, 이 친구들의 아, 그 앞으로의 그런 더욱더 발전해나가는 모습도 좀 지켜봐 주시고, 어, 혹시라도 억울하게 혹은 우연한 사고를 당하지 않도록 예, 늘 빌어주시기 바랍니다. 예. 자, 지금까지 강풀 주진이었습니다.
저 뒤에서 돈 뺏기면 난 줄 알아서요.